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인기 많은 차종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종은 CC가 뭐 이렇게 다양하게 나눠져 있어요. 2400cc, 2700cc, 3500cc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보통 거의 다 2700cc를 구하실 거예요. 근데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간 차를 구하시는 분들은 3500cc를 많이 보셨어요. 네, 근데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 2700cc면서도 3500cc와 맞먹는 옵션이 들어가는 그런 차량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기아의 K7 270 프레스티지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그래서 2700cc에서 가장 높은 최고 상위 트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안쪽에 옵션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래서 옵션 쪽으로 좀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이라고 설명드리고요. 2010년에 최초 등록된 2011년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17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사고 같은 경우는 지금 양쪽 앞 휀더만 단순 교환 들어갔고요. 뼈대나 프레임 건든 부분 없습니다. 그래서 중고차 성능상 단순 무사고 말씀드리고요. 또 이 차량 굉장히 지금 귀한 매물이에요. 왜냐면은 2700cc에서 이 정도 급의 옵션을 가진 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에 몇 대 없는 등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굉장히 귀한 이 매물 금액은 599만 원에 이 차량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K7에서 옵션 괜찮은 차량, 거기에 흰색 바디 찾고 계신 분들 이 차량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같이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화이트 컬러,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컬러고요. 본넷부터 해서 보게 되면은 깔끔합니다. 똥집이나 아니면 판이 꺾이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앞쪽에 램프도 보시면은 헤드램프 백화 현상이나 슬림 현상, 뭐 습기찬 부분 전혀 없고요. 그다음에 범퍼 라인 보게 되면은 지금 크게 뭐 손상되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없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2시 방향과 11시 방향에 앞에 이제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릴 까진 부분 없고 괜찮네요. 자, 옆에 휀더 라인 보게 되면은 역시나 깨끗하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는 거의 신품에 가깝네요. 굉장히 많은 지금 트레드 갖고 있고, 18인치 휠 타이어에 지금 휠 컨디션도 굉장히 지금 양호해 보여요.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VG270 2700cc를 갖고 있다는 뜻이죠. 네, 270이고요. 그 다음에 앞뒤 도어 봤을 때 문콕이나 판에 우는 현상 봤을 때 없습니다. 깨끗하네요. 그다음 몰딩 잘 붙어 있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그다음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뒷타이어가 조금 아쉽네요. 한 30% 정도 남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안전하게 타실 거면은 올해 겨울 오기 전에 교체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뭐 근데 요 정도 뭐 크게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은데 뭐 오래 지나고 가셔도 될 것 같고, 예, 어쨌든 한 30% 정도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에 휀더 라인 역시 이상 없고, 아, 여기 살짝 문콕이 있네요. 잘 안 보이는데, 예, 제가 대각선으로 보면은 진짜 미세하게 보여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뒤에 범퍼 라인이나 이런 이제 후미등, 후면부 라인 봤을 때 뒷범퍼도 지금 하단 부위에 쓸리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없고, 이 몰딩이 잘 떨어지는데 이 몰딩도 잘 부착되어 있어요. 이상 없고, 후방 센서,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미등 깨지거나 파손된 부분을 봤을 때 없는데 여기 살짝 쓸림 현상이 보이긴 보이는데 거의 미세합니다. 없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미세하고요. 그다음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그다음에 트렁크 보게 되면은 역시 깨끗하죠. 자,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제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아요. 지금 또 이제 내부 봤을 때 침수 흔적이나 아니면은 뭐 곰팡이, 습기 이런 부분 전혀 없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지금 보게 되면은 반대편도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역시나 동일하게 비슷하게 남았고요. 휠 컨디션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뒷도어 앞도어 봤을 때 도어들은 굉장히 깨끗하네요. 예, 깨끗하고 괜찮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시그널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여기 한 반 정도네요. 그러니까 지금 타이어가 저쪽 운전석 쪽은 완전 거의 신품에 가까운데 이쪽은 한 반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좀 주기가 다르게 교체가 된 것 같아요. 뭐 주행상에는 뭐 문제는 없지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판 봤는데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예요. 그래도 화이트 바디를 갖고 있는데 뭐 크게 바둑이라고 하죠. 이렇게 색 차이가 보통 흰색 화이트 컬러는 티가 많이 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외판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내부의 옵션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시트 같은 경우는 K7 시트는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약간 하드합니다. 이렇게 해서 좀 하드한 느낌이 있는데 뭐 가죽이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사용감은 뭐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전동 시트 위아래 다 해봤을 때 이상 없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 걸기 전에 스마트키 체크를 해보면은 두 개 보유하고 있는 현재 상태고요. 버튼식 시동을 갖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좀 까졌죠? 예, 사용감은 좀 있네요.
네. 오, 자, 시동 검과 동시에 시트가 움직였습니다. 이거는 바로 이 옆에 메모리 시트가 있다는 거예요. 네, 작동해 봤을 때 작동 잘 되네요. 이상 없이, 문제 없이 작동 잘 된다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8인치 내비게이션 이제 싸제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니 3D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 굉장히 선명하죠. 깨끗한 지금 상태, 미션도 큰 충격 없이 이상 없네요. 네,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JBL 스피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CD changer 6개짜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등급이 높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도 들어간다는 점 확인할 수 있고, 듀얼 프로토 에어컨 플러스 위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열선 시트와 플러스 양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어서 작동해 봤을 때 이상 없이 작동 잘 됩니다. 자, 이 통풍 시트가 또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여름이 오기 때문에 이 통풍 시트가 또 한몫해요. 그래서 통풍 시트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이 차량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 보시면은 우드 그레인 들어가는데 K7의 특징, 특이점은 항상 이 핸들의 까짐 현상이 티가 좀 잘 난다는 점이 좀 그래요. 그래서 어느 정도 사용감은 좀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이 핸들을 조금 이제 복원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복원도 가능한데 아예 가죽 교체를 하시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근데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요. 그래서 저는 가죽 뭐 필요하시다면은 가죽 교체를 하는 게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창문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이상 없고요. 그리고 여기가 중요합니다. 바로 이 왼쪽 라인인데, 열선 핸들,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는 차량이어서 옵션 풍부하죠. 리어 커튼도 작동 잘 되고요. 핸들 열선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ambient 라인까지 들어가는데 아쉬운 거는 여기 보시면은 이 몰딩이 조금 이제 까졌어요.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요. 전반적으로는 뭐 괜찮아요. 큰 특이사항 없고 엔진 소리 좋고 미션 괜찮고 전반적으로 뭐 내부 컨디션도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뒤 시트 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뒤 시트 보게 되면은, 자, 뒤에 시트도 뭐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습니다. 안 탔다고 하기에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좀 사용감은 있어요. 주름 좀 있고, 하지만 뭐 찢어지거나 복원이 필요한 부분은 없으니까요. 가죽 컨디션은 이 정도면은 뭐 연식 대비해서는 양호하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2열 열선 시트 들어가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보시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굉장히 양호하고요. 정숙합니다. 뭐 잡음, 벨트 소리, 그다음에 툭툭 치는 현상, 부조 현상 전혀 없고요. 그다음에 이 K7은 아시다시피 이 밸브가 이제 교체 주기가 되면은 딱딱딱딱 굉장히 소리가 많이 나는데 현재는 이제 그렇게 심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은 교체 주기 안 잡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 차량 엔진 컨디션도 제가 봤을 때 양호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 이제 HID 램프까지 양쪽 다 잘 나오니까요. 충분히 야간 운행 잘 할 수 있는 또 옵션 들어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 K7 270 프레스티지 프리미엄입니다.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K7에서 이 정도급 옵션을 보려면은 350, 3500cc를 가야 되는데 이 차량 270인데도 불구하고 썬루프 빠진 거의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 지금 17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요. 흰 색상 K7 찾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린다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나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